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1월 7일 화요일 365일 가정예배서 60과 구원받은 라합이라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여호수아 2장 1절로 24절, 찬송가 252장, 요절의 말씀은 여호수아 2장 21절 말씀입니다. 찬송가 252장 나의 죄를 씻기는 1절 부르신 후에 요절의 말씀 봉독하고 공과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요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여리고를 정복해야 했습니다. 여리고에 들어간 정탐꾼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생 라합을 통해 안전하게 정탐활동을 마치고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생 라합은 약속대로 붉은 줄을 매달아 보이게 함으로 보호받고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방인이라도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진리입니다. 라합이 정탐꾼을 살리기 위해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거짓말을 합리화할 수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는 정탐꾼을 살리기 위해서는 현실적으로 거짓말이 불가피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녀의 거짓말 자체가 구원받게 된 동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녀의 믿음을 긍휼히 여기셔서 구원해 주신 것뿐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시 말해서 라합은 비록 죄 많은 기생이었고 거짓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믿음이 하나님께 인정받게 된 것입니다. 라합이 정탐꾼들에게 구원을 요청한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구원의 기회를 잘 포착한 지혜로운 여인입니다. 그리고 붉은 줄은 라합을 구원하기 위한 표식입니다. 이것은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늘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를 예표하는 것으로 이해해 왔습니다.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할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죄인이 구원받는 유일한 방법이고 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힘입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 구원받게 된 하나님의 은혜를 진실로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이방인인 우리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십자가 은혜를 늘 감사하는 생활을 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침을 주신 아버지의 성실하심에 감사합니다. 숨 쉬는 것 하나, 물 마시는 것 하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나의 모든 순간 모든 자리에서 아버지의 은혜를 발견합니다. 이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새 하루를 시작합니다. 나의 한 걸음 한 걸음에 복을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고 가는 모든 길에 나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나와 가족들 모든 수많은 사고와 사건들로부터 지키셔서 안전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잠자리에 들 때까지 동일한 감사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반드시 감당해야 할 일이 있다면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할 일을 다른 사람에게 미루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일부터 솔선수범하여 다른 사람의 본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느 자리에 있든 남보다 나를 돌아보며 쉽게 비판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끄는 자리에 있든 따르는 자에 있든 모두 은혜임을 기억하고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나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힘입어서 힘찬 하루, 기쁜 하루, 감사하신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루 동안의 모든 순간순간이 온전히 주님의 뜻 가운데, 능력 가운데 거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주님의 말씀 붙잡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것, 은혜 중에 가장 값진 은혜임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기쁨이 넘치는 하루, 감사가 넘치는 하루, 소망이 넘치는 하루, 아버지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세상적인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새해가 밝은 지 벌써 7일이 지났습니다. 오늘도 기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